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이십 포인트를 넘을 정도로 자, 오늘 장중에 정말 뜨겁게 시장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어제도 그러한 강세장이 나왔고 오늘도 어, 비슷한 수준의 강세장이 오늘 장중에 이어지고 있는데, 자, 수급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조금 특이한 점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자, 보통 어, 강세장이 나타나게 되면 특정 수급 주체가 매우 강한 뭐 매수세를 보인다든가 뭐 조원 단위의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되어야 하는데, 어, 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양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요. 아, 그 근본적인 이유에는 바로 개인 투자자의 줍줍하면서 예, 매물을 흡수했던 그 현상이 예, 지금의 수급 주체의 아, 매매 동향의 특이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게 좀 의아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왜 개인 투자자가 왜 이런 현상을 만들지? 어, 개인은 맨날 패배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분위기가 완전히 틀립니다. 자, 끝까지 보아주시면서 자, 지금 주식시장의 어, 특이한 현상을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일단 매, 매물 증발이라는 용어부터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요 단어에 대해서는 익숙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예, 은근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단어 그대로 매물, 매도 물량이 증발돼서 사라지거나 매도 물량이 아예 수면 아래로 내려가서 자취를 감춘 상태를 매물 증발이나 또는 매물 잠김, 예, 또는 매물 공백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자, 이러한 현상 주식시장에서는 예, 제법 오랜 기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 칠 년 사이 아파트 시장에서 아파트 시장에서 매물 증발, 매물 잠김 현상을 우리는 노골적으로 보았어요. 자, 이천십 년 초반만 하더라도 뭐 지금에서는 상상이 되지 않으시겠지만 아파트 시장이 불황이어가지고 서울 지역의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가보면요, 유리창마다 급매물에 관한 매물들이 예, 뭐 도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많았어요. 자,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 연초부터 해서 급매물이 하나씩 쏙쏙 빠져나가더니 자, 공인중개사 사무실 유리창이 허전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단 연말에는 단 몇 개만 남을 정도로 매물이 급속하게 줄어들면서 <clears throat> 매물증발 현상, 매물잠김 현상이 심화되었고요. 그 이후부터 해서 칠 년간의 부동산 강세장이 이어졌지 않습니까? 자, 그러한 모습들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압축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올해에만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이십오조 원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을 쏟아냈습니다. 마치 이천십삼 년 이전, 이천십 년대 초반에 어, 아파트 시장에서 급매물을, 어, 급매물이 쏟아졌던 것처럼 외국인들이 주식시장에서 급매물을 이십오조 원이나 쏟아냈어요. 자, 그 급매물을 어, 예전 같았으면은 아마 증시가 지금 이 정도 빠진 수준이 아니고요. 정말 천 포인트 초반까지 밀려 내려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 개인이 삼십삼조 원에 이르는 순매수를 발동하면서 그 물량을 모두 흡수했어요. 하고 흡수했고, 자, 연기금도 오조 원대의 매수세를 동원하면서 흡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연기금이 오조 원대 매수한 게 개인 투자자 삼십삼조 원에 비하면 귀염둥이 수준이지요. 야, 개인 투자자 매수세 정말 강력했습니다. 시장이 조금만 떨어져도 줍줍줍, 또 떨어지면 또 줍줍줍, 많이 떨어지면 고맙다고 줍줍줍. 최근 장세도 어, 지난 오월 초에 그리고 지난주에 잠시 시장 살짝 밀릴 때 고맙다며 줍줍줍 하다 보니 개인 투자자의 순매매 동향, 예, 일간 순매매 동향 보면 하락하면 더 많이 사고, 어, 애매해도 사고, 좀 많이 올라가면 그땐 좀 팔지만, 예, 그러한 패턴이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시장이 예, 매물을 많이 개인 투자자가 흡수했어요. 그런데 이 매물이 예전의 개인 투자자 같았으면은, 예전 개인 같았으면 주가지수 이천 포인트 부근에서 예, 엄청나게 매물을, 차익 매물을 쏟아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장을 좀 꿀렁꿀렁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천이십 년 지금 현재 여러분들 포함한 개인 투자자분들은 과거에 비해서, 과거 개인에 비해서 매우 장기적인 투자 성향이 강합니다. 아, 뭐 제 주변을 보면 아니 단기 투자 많이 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분들조차도요, 과거의 개인에 비하면 정말 장투입니다. 예전 개인들 아, 정말 예, 짧은 기간에 예, 그런 투자 많이들 하셨어요. 예. 여러분들 뭐 최근에 이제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은 상상이 되지 않으시겠지만, 어, 나는 장기 투자야. 어, 어, 예, 그러면 몇 달 정도 들고 가시나 봐요? 라고 물어보면 예전 투자자분들은 아, 나는 길게 삼 일, 예전 개인 투자자분들 그랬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은 난 장기 투자자야 그러면 뭐 그래도 뭐 짧다 하신 분은 몇 개월, 예, 그리고 좀 자산 많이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은 연 단위로 투자하신 분들이 많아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매물이, 예, 개인이 흡수하고 났더니 없습니다. 자, 오월 십구일에 지난주 화요일이었죠? 어, 바로 지난주네요. 자, 지난주 화요일에 잠시 증시가 상승할 때, 크게 상승할 때 일조 원대 매물을 내놓긴 하였지만, 자, 그 후에 시장이 잠시 그냥 조금 조금 조정받으니까 어, 이때야 하면서 바로 줍줍줍 하면서 다시 사들이고 오히려 매물증발 현상이 더 심화되고 말았습니다. 와, 개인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힘이 어마어마해요. 자, 그래서 자, 특이한 수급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어떤 수급 현상이 나타났냐? 자, 지금 이 자료는 오월 이십오일은 어제자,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은 이게 오전 열한 시 기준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수급 주체별 매매 동향에서 증시가 이십사 포인트 넘게 상승한, 예, 어, 이거 이 정도면 매우 강한 수준이죠. 자, 이러한 강한 상승세가 나왔다면 개인, 외국인, 기관 중에서 특정 수급 주체 하나가 뭐 적어도 한 오천억 이상 또는 일조 단위 이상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겠지만, 어, 이게 좀 애매하죠? 천억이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애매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모습을 잘 기억을 하세요. 왜냐, 지금 시장에 매물이 없다 보니 개인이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매수를 해야 되는 입장에 있는 투자자는, 예, 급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쫓기듯이 매매를 해야 되고 쫓기듯이 매수를 해야 되고, 수급 주체가, 예, 특정 주체가 튀지 않는 상황에서도, 예, 그 안에 개인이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그 안에서 급한, 뭐 개인 중에서도 급한 사람이 있을 거고 외국인 중에서도 급한 투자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투자자들이 호가를 올리면서 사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튀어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러한 현상이 차후에 강세장이 지속될 때 저런 비슷한 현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매물이 없어진 매물 증발 현상이 발생한 주식시장이라고 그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은 것입니다. 어, 이거 아주 중요한 노하우입니다. 차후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저러한 모습 계속 반복적으로 만나게 된다면 시장은, 예, 아주 분위기 좋게 여러분들에게 우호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생각해보면 제가 자주 강조드립니다만 주식 시장에서 주가는 결국 겁쟁이가 만들게 됩니다. 쫓기는 입장에 있는 겁쟁이.
삼월장에서 겁쟁이는 누구였습니까? 예, 외국인 투자자 사마님이셨죠. 예, 본인들 급하니까 투매하고 막 떠났잖아요. 자, 그런데 그 매물을 저가에서 여유 있게 개인 투자자가 흡수를 했고, 시장이 상승하면 좀 내놓을 줄 알았는데, 아, 물건을 안 내놔요. 부동산 시장 상승을 할 때 물건을 안 내놓은 것처럼 지금 시장에 매물 공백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차후에도 매수를 해야 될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어, 예전에 삼월장에서는 폭락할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일억 원어치 매수한다 그러면 한 호가에 그냥 가볍게 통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일억 원어치 산다 그러면 호가를 올리면서 사야 돼요. 예. 삼월 폭락장에서는 그냥 가볍게 통 하고 살 수 있었던 게 지금 분위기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외국인들 뭐 지금 뭐 컴백한 건 아니지만 지금 외국인 투자자의 매물 대부분은 이제 앵글로색슨계 자금, 자금, 그러니까 미국하고 영국계 자금이 대부분입니다. 그쪽의 시장 분위기가, 예, 걔네들의 자금 사정 또는 마음의 여유 이러한 게 생겨서 다시, 어, 한국 증시를, 어, 매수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이제 패시브 자금으로 기계적으로 집행이 되다 보니 사야 돼요. 자, 오늘 얼마치 사? 그러면 사야 됩니다. 사야 되는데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는데 기계가 봤을 때 매물이 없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호가를 올리면서 삽니다. 삼월장 폭락할 때 투매할 때 매물 공백이 발생하니까, 매수 공백이 발생하니까 투매하면서 매수했던 것처럼 반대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관 입장에서 보면은 뭐 지금 연기금도 마찬가지고 투신권에서도 일부 그럴 것 같습니다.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아, 조정 나오면 사야지 했는데 어어 하고 계속 올라가요. 자, 계속 이런 상황이면은 예, 쫓기듯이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매물 공백이 발생했어요. 매물이 없어요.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그리고 뒤늦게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계시겠죠? 자, 지금 쫓아가야 되나? 이렇게 이제 고민하실 텐데, 예, 살려고 봤더니, 예, 올리면서 매수를 해야 돼요. 부동산 시장에서 최근 몇 년 전 그랬죠? 매물이 없다 보니 가, 내가 살려고 그러면 가격을 올리면서 사야 되는 상황. 어, 매도자가 이 가격이었으니까 내가 가서 사야지 하면은, 어, 매도자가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아, 내 사실은 오억에 걸어놨는데 오억 오천에 사든가 말든가 뭐 이런 식의 분위기 지금 주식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이 반복되면 앞서 언급드린 대로 수급 주체별 매매 동향이 강세장일 때 참 애매한 강세장이 어떤 주체가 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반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요? 매물 증발이 심화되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의 증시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리고요. 자, 요즘 분위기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투자 원칙을 놓치실 수 있어요. 경계 의미에서 제가 머리 위에 항상 카드를 남겨놓고 있죠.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 배분 전략, 분산 투자 지켜가시면서 강세장에서 수익률 꼭 공고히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공 투자 이어가시면서 내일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